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에스유브이는 한국 자동차 제조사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강렬한 모델로 강인함과 세련미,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세대의 무쏘는 클래식한 오프로드 감성과 현대적인 디자인을 결합하여 그 자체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외관은 대담한 라인, 근육질의 프론트 그릴, 그리고 세련된 엘이디 조명으로 구성되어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자신감과 혁신의 상징입니다. 엔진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터보차저 가솔린과 디젤 옵션으로 제공되며 부드러운 가속과 뛰어난 견인력을 자랑합니다. 도시 주행은 물론 험준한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실내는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부드러운 터치 소재, 파노라마 선루프, 대형 터치스크린을 갖춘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애플 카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등 최신 connectivity 기능도 완벽히 지원됩니다. 안전성 역시 최상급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모든 여정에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플랫폼은 주행 안정성과 승차감을 더욱 향상시켜 도시에서도 산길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완전한 재탄생입니다. 한국의 장인 정신, 파워, 그리고 럭셔리가 하나로 어우러진 이 에스유브이는 중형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힘과 정밀함, 그리고 모험과 품격이 만나는 곳, 그것이 바로 새로운 무쏘입니다.